할렐루야. 어, 오늘은 욥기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, 연단인가 고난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. 어, 여러분은 여러분이 경험한 일들을 어, 이해가 되십니까? 아니면 이해가 안 되십니까? 어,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, 어, 갑작스럽게 그 외부 사람들을 통해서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게 되었죠. 이전에 친하게 지내던 사람들에 의해서. 더 나아가서는 열 자녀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. 참 기가 막힌 이 고난을 겪게 된 이 욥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. 이십일 절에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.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. 이 고백이 너무 아름답잖아요. 그런데 저는 이 고백을 보면서 욥은 전혀 왜 이 고난이 어디서 온 건지 몰라요. 그러나 하나님 허락하셨잖아요. 또 마귀도 사단도 하나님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욥을 지금 다루고 있는 것이죠. 이것이 연단일까요? 고난일까요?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근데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가게 되었을 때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던 시므이가 그를 저주를 합니다. 듣다 듣다 못한 그 사울의 신하 아비새가 내가 단칼에 하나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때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내 몸에서 난 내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저 베냐민 사람이냐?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를 저주에게 내버려 두어라. 하나님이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신다면은 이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손으로 갚아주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이것이 고난일까요? 연단일까요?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<clears throat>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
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욥 잠언 십칠 장 삼 절에 도가니는 은을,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그랬어요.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룬다 그랬어요. 이 고난을 통해서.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사 절에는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. 결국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바라봐야 될 분이 하나님 한 분임을 바라보게 만드는 모습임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. 결국 하나님은 욥기 전체를 통해서 욥에게 듣기 원했던 이야기가 바로 무엇일까? 친구들에게 모진 이야기 다 들었잖아요. 그러나 마지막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을 때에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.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. 하나님 우리가 원하시는 건 무엇일까요? 내가 이해하지 못한 문제와 시련을 당하고 있다면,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우리는 끝까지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사단 마귀로부터 온 것이라면 우리는 이겨야 되죠. 그런데 내 자신으로부터 온 거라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금 그 죄악 가운데 들어가지 아니하도록 그 원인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든 마귀로부터 왔든 내 자신으로 왔든 그 고난을 겪는 우리를 주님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어떤 때는 나를 업어서 그 고난을 넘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, 그 주님의 그 사랑의 음성을 욥이 고백하듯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고백하며 내가 이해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 빠져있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고백하며 나가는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아멘.